로켓은 아닌데 쿠팡에서 사는 그래도 쿠팡템 맞죠? 이거는 거의 지금 한 일 년 반째 쟁여템.
신다은이 일 년 반째 쟁인다는 템이 뭐길래 영상 끝에 공개.
그의 입맛에 당첨된 엑소 교자만두. 이게 모향만두보다는 좀 작게 생겼거든요. 조금 더 이렇게 깊은 맛이 나오는 느낌적인 느낌? 여튼 이것은 그의, 그의 픽. 가농 달걀을. 이게 조그매요. 얘가 초란이거든요. 근데 진짜 이렇게 까면 볼록해요. 뭔지 알겠어요? 신선하다. 그리고 얘가 좀 고소해. 한번 먹으면 진짜 고소긴 고소해요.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쪄서 다들 하나씩 먹거든요. 온 가족이. 아 몰라. 우리, 우리 엄마가 이것만 시키래요. 이게 아, 믹스너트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. 어디 가도 다 비싸가지고 이렇게 좀, 좀 가성비 좋은 걸로 샀거든요. 그래서 약간 요런 통에 이걸 넣어놓으면 와, 누군지 모르지만 아무튼 엄청 먹어. 없어, 없어. <laughs> 이거는 제가 제 친구한테 소개를 받아서 가시제거연구소라는 생선집인데 뭐 수작업으로 가시를 다 제거해가지고 뭐 이렇게 뼈가 없이 요 정도 이제 애기 크기별로 팔아요. 그래서 애기 크기용 딱 이 한 끼에 좋아가지고 이거는 거의 지금 한 일 년 반째 쟁여템.
이거구나. 프로필 링크에 찾아뒀어요.